운전자가 안전하고 편리하게 주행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다양한 차량 안전장치들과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 다양한 주행 환경에서 유용하게 사용되고 있는데요. 차량의 시동과 주행, 제동과 관련된 주요 장치들과 주행을 책임지는 주행 안전, 주행의 편리함을 주는 주행 편의, 주차를 더욱 안전하게 해주는 주차 안전, 주차나 출차를 도와주는 주차 편의 기능 중 발생하는 경고 메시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주행 중에 접할 수 있는 각종 경고 메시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기능 작동 중 전방의 차량, 이륜차, 보행자 및 자전거 탑승자와 충돌 위험이 판단되면 경고문과 경고음을 통해 경고해주며 이때 운전자의 주의와 대처가 요구됩니다. 전방의 차량, 이륜차, 보행자 및 자전거 탑승자와의 충돌을 피하기 어렵다고 판단하면 자동으로 제동을 도와줍니다. 차로 이탈 방지 보조가 켜진 상태에서 차로 이탈 시 경고합니다. 일정 속도 이상으로 주행 중 방향 지시 등을 조작한 후 후측방 차량과의 충돌 위험이 판단되면 경고음과 사이드미러 경고 등으로 알려줍니다. 주행 중 차로 변경 시 후측방 차량과의 충돌 위험을 감지하면 경고문과 경고음으로 알려주며 자동으로 조향을 도와줍니다. 운전자가 스티어링 휠을 일정 시간 동안 잡지 않을 경우 hands-off 경고문이 표시되고 그래도 잡지 않으면 추가적으로 경고음이 울립니다. 항상 스티어링 휠을 잡고 안전운전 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주정차 및 하차 시 접할 수 있는 다양한 경고 메시지입니다. 하차 시 후방에서 접근하는 차량과 충돌 위험이 높을 경우 사이드미러 경고등이 깜빡이고 경고문과 경고음을 통해 충돌 경고를 알립니다. 주위를 살피고 안전하게 하차하세요. 후진 출차 중 좌우측에서 다가오는 차량과 충돌 위험이 감지되면 경고합니다. 또한 사이드미러 경고등이 깜빡이고 동시에 경고음이 울리며 스티어링 휠 진동과 계기판 등의 경고문이 표시됩니다. 주위를 살펴 안전하게 출차하세요. 후진 중 좌우측에서 다가오는 차량과 충돌 위험이 높아지면 자동으로 제동합니다. 사이드미러 경고등이 깜빡이고 계기판 등의 경고문이 표시되고 경고음이 울리며 스티어링 휠이 진동하여 긴급제동을 운전자에게 알립니다. 평행 주차 상태에서 전진 출차 중 후측방 차량과 충돌 위험이 감지되면 자동으로 제동합니다. 또한 사이드미러 경고등이 깜빡이고 경고문과 경고음으로 알려줍니다. 주위를 살펴 안전하게 출차하세요. 언덕길에서 차량 정차 시 이 경고등이 보인다면 브레이크 또는 주차 브레이크를 사용하십시오.
마지막으로 변속기 관련 경고 메시지를 알아보겠습니다. 변속기 오일 온도가 높으면 계기판에 경고 문구를 표시합니다. 변속기 과열 경고 메시지가 나타나도 계속 가속 주행하면 해당 메시지가 나타납니다. 이때 자체 보호 모드에 의해 파워가 제한됩니다. 변속기가 정상 온도로 내려오면 해당 문구가 나타나고 정상적으로 주행 가능합니다.
Kia, movement that inspires.